안녕하십니까. 호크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꼭대기가 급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바로 마지막까지 버텼던 지역 서초구에서 일어난 일이죠. 시월 이십일일 날 서초구의 급격한 하락을 보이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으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 초부터 아파트 가격 하락이 시작되자 나온 이야기가 있죠. 바로 이젠 더 똘똘한 한 채 지역별 양극화, 옥석 가리기가 심화될 것이다. 그래서 강남하고 서초 같은 초고가 아파트는 수요가 몰릴 것이고 그 외 지역은 하락하는 양극화가 나타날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여기 더 보태서 강남권의 대저, 대장주에 수요가 몰리면서 더 오를 가능성까지 언론들의 제기를 시작했어요. 이거 얼마 안 된 기사예요. 올해 사월하고 오월 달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왜냐면은 지방과 저가주택 처분 후에 강남 서초 똘똘한 채에 몰릴 거라는 것이 그 이유였죠. 이런 기사가 나온 이유는요, 특히 서초구 지역은 작년 최고 실거래가를 거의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팔월달 조사해보서 보면요, 반포자이 삼십오 평 제일 저렴한 매물이 삼십오억 원이었거든요. 자거 작년 최고 실거래가하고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어, 일억 육천 싸잖아. 이게 이런 매머드급 대단지는요, 동, 동의 위치에 따라서 일억 정도는 쉽게 차이가 나거든요. 하나도 안 떨어진 거예요. 오십 평 같은 경우는요, 작년 최고 실거래가보다 오히려 최저가가 높게 형성돼 있었다는 부분이죠. 팔월까지 이랬어요. 왜 서초구만 안 하락했을까요? 간단합니다. 전세 가격이 버텼기 때문이에요. 칠월 말까지요, 반포자이의 전세 시세가요, 가장 전세가격이 일 년 중 낮다는 이월 말 대비해서 큰 변화가 없는 삼십억대가 유지되고 있었다는 부분이죠. 당시 하락이 본격적으로 시작돼 잠실이나 상일동은요, 전세값 하락세만큼 매매값 하락세가 나타났거든요. 근데 반포자이 같은 경우는 아예 전세값 둔화세가 나타나지 않다 보니까 매매값도 꿈쩍하지 않았다는 부분이죠. 하지만 왜 전세값이 안 떨어질까요? 아니, 돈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전세값 떨어진 건 당연한데 왜 안 떨어졌을까요? 전세 수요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반포 지역의 재건축 대규모 이주가 진행이 됐어요. 굉장히 많은 가구수가 이주를 했고 이주비도 굉장히 높게 책정을 했습니다. 원래 이주비 책정할 때 원래 조합원이 갖고 있던 주택의 감정평가를 받는데 반포 지역 주택가격이 워낙 높잖아요. 그래서 이주비가 뭐 사십 퍼센트 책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십억 이상씩 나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 전세 가격을 급등시켜버린 겁니다. 근데 얘는 솔직히 일시적인 이벤트잖아요. 이주가 끝나면 수요는 그만큼 줄어들게 돼 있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수요가 영원할 것으로 기대를 했다는 부분이죠. 그게 큰 착각이었어요.
자, 그런데 올해 하반기부터 전세 시세가 눈에 띄게 하락하기 시작해요. 특히 칠월의 빅스텝 이후에 채권과 예금금리 급등에 따른 돈의 가치 상승, 그거에 대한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왜냐면은 뭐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전세 시세가 십구억까지 갔거든요. 근데 이 십구억에 대한 돈의 가치가 바뀐 거예요. 이거를 은행에 넣어놔서 사 퍼센트 이자 수익만 받아도 월 구백오십만 원이나 된다는 거죠. 야, 그냥 삼십사 평 아파트 한 채 사는 가치가 월 구백오십만 원이다. 전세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빠르게 전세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한 겁니다. 당연하죠. 반포자이 국민평수 기준으로 전세 시세가 십삼억 팔천까지 빠지게 됩니다. 이 년 전 대비해서 얼마나 하락했나 봤더니 이 년 전의 전세 시세가 십칠억에서 십구억이에요. 삼억에서 오억까지 하락세가 발생을 한다는 부분이죠. 얘가 비쌀 땐 전세 시세가요, 이십일억 오천까지 갔어요. 근데 현재 십삼억 팔천이라는 부분이죠. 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집값 비싼 동네인 반포 역전세난을 이야기하면 비웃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너 지금 삼십억 넘는 아파트 보유한 사람 삼억에서 오억 없을까봐 역전세난을 걱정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계시죠. 자, 근데 생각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돈 많은 사람들이 왜 예금금리 영 점 팔 퍼센트의 전세를 놓았을까요? 반포 지역은 전통적으로 월세 수요도 넘치는 지역인데 굳이 그렇게 낮은 예금금리에 전세를 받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돈 받아서 활용할 데도 없었단 말이에요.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 근데 왜 전세를 놓았을까요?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반포자이 소유주가 위험하다는 건 아니에요. 반포자이 전월세 계약 보면 대부분 월세 계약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간간히 전세 계약이 눈에 띈다 이거예요. 왜냐면은 수도권 지역에 위치한 십오억 원 이하 주택을 처분하고요. 신용대출과 전세보증금 활용해서 반포 지역의 갭 투자자가요, 굉장히 고 이제 그 대기업 직장인들 중심으로 해서 유행처럼 번졌던 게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그 만기가 다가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신용대출까지 활용해서 서초구에 올인을 했는데 어 삼억에서 오억 정도가 빵꾸 났네? 그건 다른 이야기라는 거죠. 자, 반포자이 전세가 빠르게 하락 중인데 매매값은 같이 하락 중일까요? 현재 제일 저렴한 매물 봤더니 삼십삼억 오천입니다. 이것도 삼십오억에서 최근에 그나마 일억 오천, 일억 오천만 원 빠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싸다고 할 수가 없는 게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 봤더니 사십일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십일 퍼센트예요. 예를 들어 십억짜리 아파트면 전세가격 사억 천팔백만 원밖에 안 된다는 부분이죠. 이렇게 낮은 전세가율은요, 재건축이 아닌 이상 나오면 안 되는 수치라는 부분이죠.
당연히 수요자가 붙을 수가 없을 겁니다. 야, 삼십삼억 오천 아파트 매수하는데 십구억 칠천만 원이 필요하잖아. 여기에 취등록세 별도로 들어가잖아. 이십억 넘게 필요하네. 뭐하러 이 아파트 사? 재건축 아파트 사지. 투자 목적일 거면. 그러다 보니까 반포자이는 유월 이후에 거래가 한 건도 없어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아직 등록된 게 없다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아파트가 삼천사백십 세대예요. 장기 전세 제외하더라도 삼천 세대 가까운 아파트에 어 거래량이 하나도 없네. 이건 분명히 무엇인가 잘못된 것이고 수요자와 매도가가 큰 차이가 난다는 걸 의미한다는 거죠. 이런 비정상 상황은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래미안신반포팰리스 잠원역 인근에 위치해 있죠. 팔백사십삼 세대이고요. 이천십육 년에 완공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전세 시세 얼마일까요? 반포자이보다 좀 낮을 수 있겠죠. 현재 나오는 전세 시세 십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근데 이 년 전 전세 시세가요, 십육억에서 이십억 수준이었어요. 이십억까지 갔던 전세 시세가 십일억 팔천까지 떨어진 겁니다. 자, 이 아파트 최고 실거래가가 언제였나 볼게요. 올해 사월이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삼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의 국민평수를 누가 중개거래로 계약을 했습니다. 자, 이 당시에 전세가율 얼마나 되나 봤더니 전세 계약된 금액이 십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이천십이 년 사월에 십칠억 오천만 원의 전세 계약이 체결됐네. 그러면 전세가율이 오십일 퍼센트, 십칠억 오천이나 되는 전세가율이 받쳐주니까 이런 매매 금액이 체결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현재 전세 가격이 급락하면서 호가 변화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이십육원에 이십육억 원에 제일 저렴한 매물 두 개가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근데 올해 사월에 신고가가 아까 삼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현재 나온 게 이십육억 원이에요. 고점 대비 하락률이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이거 서초 지역에 처음 나타난 이십 퍼센트대 하락률이라는 거죠. 자, 이것은요, 서초 지역 주민들한테 큰 충격이었습니다. 서초구 준신축이 육 개월 만에 이십삼 퍼센트 빠졌다고? 이거 잠실이나 강동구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솔직히 놀랄 일이 아니라 당연히 와야 하는 것이 온 것이라는 거죠. 자, 왜냐면요, 래미안신반포팰리스 급매 역시 매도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자, 저렴하게 나왔죠. 이십육억 원. 그동안의 호가에 비해서는. 근데 지금 전세 시세가요, 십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런 초고가 아파트는요, 거의 갭 투자자 비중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게 돼요. 그런데 이 갭 투자자는요, 기본적으로 전세가율을 어느 정도 받쳐준 데 들어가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전세 가격이 급락하는 상황에서는 매수를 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이 아파트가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맞춰주고 전세 가격이 하락하지 않아야 수요가 붙을 수 있다는 부분인데 지금 그것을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자, 그럼 다음 타자가 보이나요?
지금 전세 시세 십삼억 팔천인데 호가를 삼십삼억 오천만 원, 전세가율 사십일억 팔, 사십일 점 팔 퍼센트에 맞춘 반포자이겠죠. 반포자이뿐만 그러겠습니까? 서초구 전체 지역 그리고 강남까지 전체적으로 위험 구간이 확대되고 있다는 부분이죠. 자, 게다가 서초 지역 전망도 굉장히 안 좋아요. 자, 래미안 원베일리가 내년 팔월에 이천구백구십 세대가 입주를 진행하게 됩니다. 반포자이 이후에 가장 많은 입주 물량이에요. 개포 프레지던스자이 가장 예민한 부동산 시기인 일 분기 때 삼천삼백칠십오 세대가 입주를 하게 됩니다. 도곡레슬 이후에 가장 많은 물량이라는 부분이죠. 강남 서초 지역에 내년에 삼천 세대 규모의 입주 물량이 방학 시즌에 계속 입주가 되네. 그러면은 이게 두 가지 문제점을 발생시켜요. 첫 번째는 전세 매물 자체를 크게 늘리는 결과를 만들어내요. 지금 전세 가격 떨어지는 건 순전히 금리만입니다. 근데 이렇게 금리가 높을 때 대규모 입주 물량이 몰리게 되면 그것은 재앙이에요. 또 하나, 매매 물량을 늘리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 아파트의 상당수 분양은 조합원 분양으로 이루어졌는데 조합원 상당수가 강남이나 서초 지역의 주택을 보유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대부분 이주비 대출을 받을 때 이것을 처분 조건으로 받게 되거든요. 이 처분 조건을 이행하지 않게 되면은 기한이익 상실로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전세랑 매매 동시에 급락세가 나타날 거라고 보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희가 서적에도 나왔지만은 반포 개포 입성을 노리시는 분들은요, 이 신축 아파트 입주 일 개월이 지난 시점을 노리시기 바랍니다. 왜 일 개월을 저희가 못 박았는지 서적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저희 신간 나온 거 아시죠? 이번 역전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특히 많이 급락하는 지역을 직접 찍었습니다. 야, 내가 사고 나서 더 급락하면 어쩌지? 이게 걱정되시는 분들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지역처럼 진짜 입주 물량이 많이 쏟아지는 특별한 지역들이 몰려 있, 있거든요. 거길 사시면 돼요. 그럼 거기는 단기적으로 전세 가격이 정말 떨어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 전세 시세는 바닥을 유지할 것이고, 전세에 맞는 매매 가격이 형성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더 안심하셔도 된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번에 역전세 대란에서 왜 여러분들이 용기를 내셔, 내셔야 되는지 과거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온라인 서점에서 예약 구매가 가능하고요. 월요일부터는 배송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